안녕하세요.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 오늘은 영화를 보고 왔어요. 정확히 말하면 어제 보고 왔죠. 툼레이더 보고 왔어요. MX관에서 보고 왔고요. 화면 크기와 소리가 죽여주더라고요. 일단은 인증을 했고, 툼레이더입니다. 이번에 게임도 어떻게 보면 리부트가 되고 영화도 이제 리부트가 되는 거죠. 전에는 안젤리나 졸리가 라라 크로프트 역할을 맡아서 일약 스타가 됐고, 이번에는 이분이 맡았는데, 일단은 줄거리 잠깐 보고 갈까요? 줄거리가, 영화 정보, 줄거리가 나와라. 보시면은 라라 크로프트는 뭐 자유분방하고 활동적인 모습을 보여주지만 7년 전 탐험가였던 아버지가 실종되고 아픔이 있었대요. 그래서 우연히 아버지가 남긴 미스터리의 단서를 발견하고 아버지가 어딘가 살아있을 거라는 믿음으로 거기를 찾아갔죠. 거기서 모험하는 내용인데, 저는 솔직히 이번에 리부트된 게임은 안 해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과 이번 영화가 어느 정도 연관관계라든지 아니면은 비슷하다든지 그런 내용은 전혀 모르지만은, 댓글을 몇 가지 봤을 때 게임 내용을 그대로 영화로 만든 것 같아요. 완전 게임이네라는 뭐 댓글도 있었고, 게임하고 너무 똑같이 가려고 노력했다는 뭐 댓글도 있었던 거 봐서, 근데 게임을 모르고 일단 영화만 봤을 때 두 가지 정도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거는 툼레이더 제로예요. 완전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알던 라라 크로프트는 쌍권총을 난사하고, 모든 퍼즐도 잘 풀고, 액션도 잘하고, 그런 어떻게 보면 무적의 존재? 그런 거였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근데 여기는 그 존재가 되기 전에 쌍권총도 다루지 않고, 그 크로프트 가문에 뭐 재산도 없어갖고 맨날 알바만 하고 있고, 아직 격투술도 그렇게 능숙하지 않아서 적한테 뭐 당하기도 하고, 그리고 첫 살인을, 그러니까 그 기존에 뭐 툼레이더 영화라든지 거기에 보면 총 막 쏘고 막 살인하고 난리 나잖아요. 뭐 사람 죽어나가도 그런 거 신경도 안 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 첫 살인을 여기서 저지르게 하는데, 뭐 적이니까 이해는 하는데 거기서 살짝 괴로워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그래서 툼레이더 1 전의 얘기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툼레이더 제로 아니면 툼레이더 뭐 비기닝 그 정도? <laughs> 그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툼레이더 제로라고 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툼레이더를 모르고 봐도 좋지만은 알고 보면은 얘가 이러던 때가 있었나? 라라 크로프트가 이렇게 약하고 유약하고 여자다운 모습이 있었나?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게임 안 해본 입장에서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전사라는 이미지가 여기서 이제 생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자에서 전사로, 그러니까 그 전사로 어떻게 보면 무적 절대자? <laughs> 게임 주인공이니까 안 좋으니까 무적 절대자죠. <laughs> 그쪽으로 좀 진화해 나가는 내용을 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조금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게 너무 여자 비명을 질러요. 여자니까 뭐 여자 비명을 지를 수 있어. 그건 이해하겠는데, 조금 약한 사람이 지를 것 같은 비명을 지른다는 얘기예요. 제 말은. 그게 이제 그 아직까지는 무적의 존재가 아니니까, 뭐 제대로 된 그 라라 크로프트 아니니까 그건 이해할 수 있겠는데, 그런 장면이 계속 나오니까 조금 제 입장에서 좀 이질감이 느껴진다는 얘기죠. 뭐 그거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돼요. 어차피 툼레이더 제로 같은 영화니까요. 그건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래서 재미가 있었냐 없었냐를 보면은 액션 장면은 충분히 재미는 있는데 액션을 안 할 때는 뭔가 지루해요. 이게 그게 있잖아요. 그 액션과 액션 아닐 때의 그 갭이 굉장히 커요. 그래갖고 액션 아닐 때는 막 지루하고 막 따분하고 막 졸리고 막 하품 나오고 그러다가 액션이 나오면 아 재밌다, 와, 오, 제법 볼만한데 막 그런, 이 정도 갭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 영화를 재밌게 봤다고 해야 되나 재미없게 봤다고 해야 되나 되게 애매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툼레이더 제로라고 생각을 해버리니까 어떻게 보면 툼레이더 재미가 있었고 액션도 괜찮았고 그래요. 하여튼 저는 재밌게 봤는데 재미없게 보시는 분들도 몇몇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얘기예요. 그런 그 갭이 좀 크다 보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쉬운 게, 와페니즘. 그러니까 그 일본이, 아니, 일본이야. 외국, 그러니까 서양 문화가 인식하는 일본 문화를 와페니즘이라고 하죠. 비슷한 예로 그 중국 문화를 서양 입맛에 맞게 중국 문화를 좀 바꾼 것도, 그것도 따로 이름이 있죠. 그게 뭐였더라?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런 식으로 일본 그 뭐지? 이야기의 이제 기본이 일본 문화예요. 그 일본 문화에 나오는, 일본 역사에 나오는 그 뭐 공, 뭐, 히미코였나? 아, 좀 알아보고 알아보고 찍을 걸 그랬나? 하여튼 일본 문화에 나오는 그 전설을 토대로, 정말 이런 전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전설을 토대로 이제 영화가 이제 진행되다 보니까 짙은 일본 내용들이 좀 나오긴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일본이 아직까지는 뭐 세계적으로 동양을 대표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도 들긴 하지만 우리나라도 이제 좀 더 어떻게 보면 커져서, 힘이 커져서 이런 부분을 우리나라도 좀 대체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하여튼 그랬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저는 재밌었고, 쉽게 툼레이더 제로라고 생각하고 보시면은 더 재밌게 볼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고요. 툼레이더 1, 2 안 보셔도 되고, 그리고 게임 안 보셔도 내용 이해하는데 전혀, 게임 안 하셔도 내용 이해하는데 전혀 아무 문제 없으니까, 그냥 액션 영화다 생각하시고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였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끝.